모이슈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역 가왕이 진해성님 소식입니다. 진해성님이 지난 방송에서 부모님께 전하는 영상편지를 공개했는데요. 서울로 상경해 길거리에서 노래를 부르며 어려웠던 무명 시절 이야기와 함께 부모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또한 진해성님의 어머니와 함께 찍은 사진이 공개되며 이어지는 어머니 무대의 진정성이 느껴지는 마음의 눈시울이 붉어지기도 했습니다. 진해성님의 그 모습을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자, 혜성 씨 1위로 뽑힌 소감 어떠세요? 바로바로 진해성 씨 나와주세요. 예.
그 말들이 더 자극받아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고맙고 사랑합니다. 그때 아버지 어머니가 안 되면 빨리 포기하고 내려오라고 했던 그 기억들이 있어서 가슴으로 많이 울었습니다. 25살 때 맨몸으로 서울 올라와가지고 길바닥에서 노래 불렀을 때는 네, 아버지 어머니 혜성입니다. 제가 바빠가지고 집에 또 들여다보도 못하고 죄송합니다. 엄마 아버지 집에 밥 한번 물어 가겠습니다. 건강히 계십시오.
우리 부모님께 영상 편지 한번 남겨볼까요? 진짜 우리 혜성 씨가 이렇게 잘 자란 건 뭐 부모님 덕이 엄청 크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요.
빌보드, 빌보드.
아, 근데
그래도 지금이 중요한 거 알겠습니까? 빌보드 차트도 알고 셰익스피어도 알고 솔직히 공부머리는 없었습니다.
예.
눈물이 앞을 가리네. 돌아보면 멀어지는 어머니 얼굴, 약도 없는 길인데 울지 말자 약속했던 될 곳 어디였더라. 무작정 떠나온 낯선 거리에 눈물은 사치였구나. 우리 엄마가 보고 싶다. 뜨거운 가슴 안고 걸어온 이 길 눈물은 사치였구나. 울지 말자 약속했던 엄마가 보고 싶다 싶구나.